진짜.
자, 여러분. 극대랑 극소 차이 공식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적으세요. 사실 정적분에 활용하신 분들은 이거 어디서 봤습니다. 선행, 그 끝단원까지 진도 나가신 분들은 이거 이미 본 공식입니다. 이게 뭐다? 3차 함수 극대 빼기 극대 빼기 극소는 요겁니다. 5단원 시험이 언제야? 추석 끝나고요? 아, 들어와. 5단원 무조건 들어갈 거야. 지금 막 시작했어, 다행히도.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번 주는 5단원 특강을 금요일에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월요일로 바꿉니다. 아니, 월금에 두 번 할까? 얘나야.
그건 좀.
다다음 주부터는 두 번씩 해야 돼요, 근데. 이번 주는 몰라도. 예. 왜냐면 이제 시험이 다가올 테니까, 점점. 일단, 요거 있습니다, 공식. 정적분에서 나온 공식인데, 이 공식 풀이는 수업 맨 끝에 할게요. 이 공식이 왜 그런지는. 왜냐면 그 맨 끝에 정적분 활용한 애들만 고개 들고 들어라 이렇게 할게요. 맨 마지막에. 지금은 이제 이 공식의 풀이를 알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넘어갑니다. 자, 맞다. 이거 안 적었다. 미안해. 적다 말았네. 이 둘 중 하나입니다. 같은 말이잖아요, 위아래가. 같은 말인 건 이해하죠, 이거? 5단원을 아무리 안 봤어도 <laughs> 센 시험도 보셨잖아요, 여러분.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그대로 가봅시다. 이거 프라임 하면 어떻게 돼요?
X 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24니까 근이 뭐랑 뭐예요? 2랑 6인가? 아, 잠깐만, 3으로, 아이씨.
2랑 4요.
2랑 4지? 그럼 x는 2랑 4잖아. 아, 최고차항 계수에다가 3을 곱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거 미분하면 몇이에요? 예, 그러니까 사실 미분했을 때 계수기도 해요, 제가. 미분했을 때 2차의 계수기도 해요. 아무튼 그래서 6분의 3에 절대값 3인데 절대값 필요 없지? 곱하기 얘 빼기 얘 의 3승 몇이에요? 몇입니까? 4입니다. 극대랑 극소 차이가 몇이라고? 얘가 극대랑 극소 차이잖아.
네.
4야. 근데 극대가 10이래. 그럼 극소는? 10이랑 4 차이 나는 작은 거 누구야? 6 끝. A를 안 구한 거야. 필요가 없어. 원래 보통 A 구하고 해야 되잖아. 보통 2,10 대입해갖고 A 구한 다음에 4, 어쩌고인지 그런 거 구하고 있을 거야. 그치? 그 과정을 한 번에 날렸잖아. 엄청 빨라지는 거야, 이게. 다음 문제. 자, 심지어 프라임의 두 근을 줬어. 그치? 그럼 6분의 절대값 요거를 3배 때려서 적어주고, 그치? 곱하기 2 빼기 1에 3승, 그럼 몇이야? 1이지. 맞아? 자, 그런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2래. 그럼 극대값은 여기서 1 차이 나게 올라가야 되잖아. 플러스 1 하면 몇이야, 다?
마이너스 1.
끝. 맞지? 이거 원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미분해갖고 그래프 계수 비교해갖고 막 A, B, C 다 잡아내고 푸는 문제지? 한 방에 사라졌잖아, 풀이가. 풀이 과정이 엄청 단순해지잖아. 공식 하나로. 개꿀 아니냐? 자, 이제 정적분 진도 나간 애들은 얘를 뭐라고 불러야 돼? 나한테 진도 나간 애들은 이렇게 배웠을 거야. 수컷과 암컷이 만나는데 밖에 장애물이 없으니까 짝이 있다 없다. 짝이 있는 함수, 우함수, 우아한 함수. 나한테 배운 애들은 이렇게 배웠을 건데, 그리고 뭐 이거 강의 듣는 애들은 뭔 소린가 싶겠지. 아무튼 저거 Y축 대칭 함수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 여기에서 지금 f'1이 몇이라고 줬어? 0이라고 줬어. 그러면 요 y축 대칭 걸면 f' 마이너스 1이 0 아니냐? 맞아 아니야?
네.
네. 해보자. 6분의 최고차항 계수 1이래지? 첫 줄에?
네.
3 곱하기 이제 얘랑 얘 뺀 거 이제 식 안 적고 그냥 이렇게 적으면 되지 않을까?
그지?
네.
그럼 몇이요? 4입니다. 근데 극소가 0이야. 0이랑 극대 둘 차이가 4래. 그럼 여기 몇이요?
4.
4 끝. 개꿀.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거야. 자, 이제 조금 어려워 보이네. 자, 이번에는 암컷, 수컷과 암컷이 만나는데 장애물이 있다. 이거는 얘네가 짝수다, 홀수다? 장애물이 있으니까 짝이 안 돼. 짝이 안 맺어졌어. 홀수지. 홀수함수, 무슨 함수? 기한함수, 기함수. 얘는 홀수차밖에 없다. 그러니까 fx는 x3승 플러스 ax. 홀수차밖에 없거든. 이거 알고 가냐 모르고 가냐가 엄청 달라져요. 이거는. 알고 가면 진짜 개꿀인데 모르고 가면 하루 종일 고생해, 뭐 고민해야지. 자, 근데 기함수를 원점 지나는 기함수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높이랑 이 높이랑 이 높이가 어때?
같아요.
같이 이 상태를 절대값 씌웠대. 요거잖아. 여기서 근이 몇 개래?
4개.
4개래. y는 2를 그었더니 근이 4개래. 그럼 y는 2를 여기다 그어봐.
2개.
2개. y는 2를 여기다 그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어디다가 그어야 4개야?
저기 접하기.
이게 무슨 말이야? 극대는 2였고 극소는 마이너스 2였다.
마이너스
그럼 극대 빼기 극소 몇이야?
4.
4. 4는 6분의 3에, 이게 지금 봐봐. 이게 여기가 알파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 아니야?
네.
그치? 왜냐면 대칭이니까. 그럼 얘에서 얘 빼면 2알파예요. 맞습니까? 오케이? 납득돼요?
네.
그럼 요거 풀면 어떻게 돼요? 그냥 알파는 아주 간단하게 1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이 친구 미분했더니 뿔마 1이 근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할래요? 뭐하러? 마이너스 1,2를 우리가 이미 알아버렸는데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그지? 극대값이 2다를 알아버렸잖아. 그러면 극대값 마이너스 1. 그래서 f-는 마일 마이너스 a다. 걔가 2다. 그럼 a 몇이요? A는 마3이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슥 마3으로 바꿔주시고, 이제 F3 구하라 그랬으니까 27 빼기 9 해서 답은 8이 되고 마무리가 되겠다. 되게 복잡해 보이는 문제예요. 노멀인데도 생각보다는 난이도가 있던 친구거든요. 물론 노가다에서 푸는 문제긴 해요. 노멀이어도. 그래서 노멀인 건데 그 뭐 노가다를 없애버린 거죠. 제가 지금 꽤나 많이. 이거 실제로 시너지 푸신 분들 없겠죠? 여기까지. 예. 시너지 여기까지 5단원이라서 여기까지 푸신 분들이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혹시 이거 정석으로 풀어보신 분들이 있으면 풀이 과정이 엄청 단축됐다는 걸 아실 겁니다. 센에도 비슷한 거 있진 않다. 자, 이제 기출문제입니다. 이 친구 난이도는요, 무려 족보닷컴 기준으로 특이 붙어 있어요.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기출 많이 풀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족보닷컴 기준으로 특 붙으면 좀 끔찍한 문제가 많았죠? 네. 한번 해봅시다. 하나도 안 끔찍합니다. 자, 뭐 극값 가진다 그러니까 얘네가 프라임의 두 근이에요. 괜찮아요?
네.
그랬을 때 그 두 점, 극대랑 극소 갖고 0,1이 대칭이래. 그러면 중점이라는 거잖아. 저 친구들 두 개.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나누기 2는 0이고 f 알파 더하기 f 베타 나누기 2는 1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다. 여기서 하나 나왔고요. 그렇죠?
네.
여기서 나오는 거 f 알파 더하기 f 마이너스 알파는 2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제 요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F 베타가 극소잖아. 그러니까 뭐가 극대고 뭐가 극소인지 몰라도 빼갖고 절대값 씌웠으니까 극대 빼기 극소야. 그래서 6분의 3에 알파 빼기 마이너스 알파에 3승이 9분의 4다. 오케이? 계속하던 거잖아, 방금까지. 그래서 풀면은 알파
3. 최고차.
아, 3이구나. 여기 9. 그렇지. 뭐가 틀리더라. 답이 안 남았더라. 3 곱하기 3을 안 했네. 그럼 이제 3알파가 3알파 3승이 9분의 1이라서 알파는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알파 3승 27분의 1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f'x 9를 최고차항으로 하고 3분의 1과 마이너스 3분의 1을 두 근으로 해야겠죠. 그쵸?
이렇게 될 것이고, 그쵸? 그래서 부정적분 하라고 하고 싶은데 부정적분 못하는 애가 강의를 들을 수도 있으니까 계수 비교로 건실하게 가겠습니다. 이 친구 미분해서 내려와요. 이렇게 돼서 얘랑 얘가 같은 식이니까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오케이? 네, 문제 다 끝났어요. 요게 뭐예요? 이게 지금 짝수차가 날아버렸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x 달려있는 거 다 사라져요. 직접 해보시면 모르겠으면 끝나고 질문하세요. 그래서 얘가 그냥 2c입니다. 그럼 c는 1이 돼요. 끝. F1은 모든 계수의 합이죠? F1이라고 그런 건 모든 계수의 합이잖아요, 항상. 그래서 얘네 3개 더하고 최고차항 3 하나 더해주시면 답은 3으로 끝. 문제 끝났습니다. 특 문제인데 특답지 않게 우리가 방금 배운 꼼수 하나로 꽤나 많은 과정이 단축돼 버려서 좀 빨리 끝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빨리 끝나는 문제가 아닌데 이 6분의 공식 하나로 굉장히 많은 과정이 생략이 된 거예요. 계속 생략했잖아요, 6분의 공식으로 모든 문제들을. 자, 이 문제는 지금 배운 거 안 써요. 그냥 여러분한테 극대랑 극소 차이 나온다고 무조건 저거 쓰지 마라 하고 경각심을 주려고 가져온 문제입니다. 극대랑 극소 차이니까 이제 너네들 그냥 6분의 공식 무턱대고 지를 수도 있는 거잖아, 지금. 이제 방금까지 배웠다고. 자, 심지어 얘는 문제 30초 읽고 답이 24로 끝나요. 문제 30초 읽고. 어떻게 할까? 나 식 한 줄도 안 썼어, 이 문제 풀 때. 식을 단 한 줄도 안 쓰고 24로 끝나. 어떻게 할까? 그냥 감마 조건 읽고 24로 끝.
피타?
피타인데 왜 24야?
저 알파랑 베타가 x좌표 차이고 사이 거리가 26, 빗변 26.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요. 이게 최고차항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여기가 알파라 그러고 여기가 베타라 그랬을 때 요거하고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요. 왜? 너네들 알다시피 점점거는 뭐에서 나왔어? 피타고라스 공식에서 나오잖아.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만들었을 때 여기가 26인데 여기가 10이고 90도야.
심지어 중학교 때 열심히 한 애들은 5대 12대 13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10대 24대 26이 돼서 답 24로, 그래서 식 한 줄도 안 쓰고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를 왜 넣냐? 극대 빼기 극소가 극대 빼기 극소 나온다고 무조건 6분의 공식 들고 오진 마라. 이렇게 되는 문제도 있으니까. 문제 그래도 읽고 판단은 해라. 그게 되는 사이즈인지 안 되는 사이즈인지는 보고 판단해라. 그런 겁니다. 이건 참고로 올기 있어요. 올기 문제예요, 오늘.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얘는 왜 갖고 왔냐면요. 여러분들 이거 너 빼고 수업 전에 다 풀어보라고 했죠? 풀었죠? 식 몇 줄 썼어요, 진철씨?
네. 많이요.
많이. 혜균씨 몇 줄 썼어요? 안 풀었네. 준수씨 몇 줄 썼어요?
5줄.
5줄. 예, 많이 쓰죠. 이거 한 줄 컷으로 바꿔드릴게요. 그래프 하나랑 한 줄 컷. 이게 다음 수업 내용이에요. 오늘 수업 내용이랑 다음 수업 내용 짬뽕 할 겁니다. 자, 극대랑 극소 차이가 3배래요. 그러면 극소를 K라 그러면 극소는 3, 극대는 3K가 되겠죠. 그쵸? 맞습니까?
네.
그럼 이제 6분의 3에 3K 빼기 K니까 2K의 3승은 극대 빼기 2K의 3승이래. 미안해요. 이건 극대 빼기 극소지. 미안해. 3 빼기 1의 3승은 2K다. 이게 나오죠. 맞습니까?
0.
그러면 K가 몇이에요?
2.
2죠. 그래프 그려봅시다. 좀 크게 그려야겠다. 마음에 안 들어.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5단원을 빡세게 공부한 사람들은 여기다가 y는 k를 그어요. y는 2를 그어요. 그러면 이 y는 2와의 교점이 3이랑 알 수 없는 점 하나가 있죠. 그래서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Fx는 여기를 뭐 t라고 하면 x 빼기 t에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3에선 접선이니까요. 근데 이 t를 안 써요. 이제 다음 시간 배운 애들은. 자, 여기 기준으로 중근 쪽 가는 게 이쪽 다른 근 가는 거의 2배입니다. 1에서 3 가는 게 거리가 2였죠. 그럼 이쪽 가는 건 거리가 몇이어야 돼요?
1.
1이어야 돼서 여기 근은 0입니다. 그래서 사라져 버렸고요. 여기다가 x에다가 0 넣으라 그랬으니까 답은 2로 끝났습니다. 이 2대1 비율 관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오케이? 근데 지금 수업하면서 느낀 건데 너네 애초에 이렇게 해서 이거 식 짜는 것도 처음 보겠네.
네.
<laughs> 이것조차 처음 보겠네. 근데 이거 뭔 얘기냐면 얘들아,
음.
이거 2차 함수 1,3이면 어떻게? 최고차항 계수 1일 때
1이죠.
이거지.
네.
이게 y는 3 갖고 y는 3 그어서 교점 하나고 걔가 접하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이런 게 있어. 이런 거는 이제 이것도 가르쳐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 이거부터 가르치고 시작할게.
아, 이거 이동해가지고.
뭘? 예?
그러니까 0일 때는 1이랑 3에서 중간까지는 더한 다음에 2로 올린다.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정확해. 그러니까 이걸 평행이동한 느낌이 받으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은 얘가 새로운 X축 역할을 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 얘 이해 안 해도 돼, 얘들아. 다음 시간에 제대로 다룰 거니까. 그냥 다음 시간 예고편 같은 거야. 그러니까 오늘 배운 거랑 다음 시간에 배울 거 혼합하면 이 다섯 줄은 써야 되는 친구가 이렇게 그래프만 그렸을 때 금방 끝난다는 거. 식 자체가. 예, 이런 거 한번 알려주고 싶었어. 그러니까 내가 일단 5단원에서 자잘한 계산만 줄여도 너네들 엄청 빨라지거든. 자, 이제 수업 끝났고 이 문제는 직접 풀고 나가셔야 돼요. 근데 이제 정적분 활용 9단원까지 진도 다 나간 사람들은 잠깐 고개 들어봐. 약 먹으래. 약 먹으라고 알림이 왔어. 자, 9단원까지 한 애들 2명이냐? 이렇게 둘이야?
모르겠어요. 저 언제 어디까지 했어요, 저.
너 안 했어? 정적분 활용 넓이.
아, 넓이는 했었던 것 같아요.
속도가 속도 또 나오고 속도가 속도 한 번 더 나오는 거 적분해갖고.
그러니까 속도
그러니까 쌤 끝냈어?
아니요, 아직 다 끝내지 않았어요.
그럼 너 혼자 듣나?
하나 남았어요. 들어보긴 할까요?
일단 이게 뭐냐면 여기서 최고차항계수 ax 제곱으로 시작했을 때 여기를 베타라 그러고 여기를 알파라 그랬을 때 이 넓이 구하는 방법이 뭐야? 원래는 알파부터 베타까지 fx를 적분하는 거야. 맞아? 근데 이걸 fx를 안 하고 이렇게 해볼게. f'x라 해볼게. 상관없잖아. f'x가 이렇다. 이러고 여기다가 절대값 하나 씌우면 끝나죠, 여러분. 그쵸? 이게 넓이가 된 거잖아. 근데 이거 식으로 바꿔 써보면 어떻게 돼? 아, 이게 6분의 공식이야, 참고로. 6분의 a 절대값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 이게 6분의 공식이라고 정적분 활용해서 배우는 친구야. 근데 이거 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 절대값 f 베타 빼기 f 알파 아니에요? 그쵸?
응.
예를 들어서 봐봐. 1부터 2까지 fx면 large f2 빼기 large f1이잖아. 맞아? 맞아? 이 원리 그대로 얘 미분한 게 2잖아. 마찬가지로 얘 미분한 게 1잖아. 똑같은 원리로 가는 거야. 오케이? 근데 얘가 뭐야? 극대. 얘가 뭐야? 극소. 극대 빼기 극소가 이 넓이랑 똑같다. 이게 원리입니다. 극대 빼기 극소가 이 원리랑 똑같으니까 그거 갖다 쓴 거예요, 제가 오늘 수업에다가. 예. 그냥 원리가 이렇다는 거고, 그냥 원리 모르고 그냥 공식만 외우고 풀어도 문제 없어요. 그냥 원리 그래도 설명을 해야 되니까, 내가 강사니까. 예. 수업 여기까지.
응.
아마 그리고
어.